존 포어맨은 영국 국방부관으로 수년간 러시아 최고 지휘관들과 회의에 참석해 러시아 군대의 생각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이천이십이 년 모스크바 이전에는 키이우에서 포어맨은 양측의 전쟁 준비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제 포어맨은 이코노미스트와의 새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예상처럼 빠르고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지 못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포어맨은 러시아 국방장관 세르게이 쇼이구와 러시아군 총참모장 발레리 게라시모프와 마주 앉아 그들에게 결정을 재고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설명했습니다. 러시아 침공 증거가 계속 쌓이고 있었고 이것이 그들을 막는 마지막 시도였습니다. 그는 계속 말했습니다. 요점은 그들의 주장에 반박하고 본질에 집중해 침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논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유럽, 우크라이나, 러시아 모두에게 나쁠 것입니다. 하지만 양자적, 다자적으로 우리의 관계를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다시피 러시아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 회의 후 푸틴이 침공을 명령했고 이후 일들은 모두 역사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가 두려움에 떨며 러시아가 적을 완전히 괴멸시키고 우크라이나의 광대한 영토를 점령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동안
며칠 만에 포어맨은 전쟁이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군사 준비에 대한 내부 정보를 가지고 있었고 상황을 완전한 혼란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러시아가 실패한 구체적 이유를 이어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이유, 전쟁에서 상대를 과소평가한 것. 상대를 과소평가하는 것은 할 수 있는 최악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훨씬 더 크고 강한 군대가 겉보기에는 더 작고 약한 상대와 맞붙더라도 더 큰 군대는 상대에게 어느 정도의 존중을 보여야 합니다.
그들은 이 갈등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적이 쉽게 굴복할 것이라 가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역사상 수없이 많은 경우에 전투나 심지어 전쟁 전체가 상대보다 약해 보였던 쪽이 승리한 사례를 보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병사와 탱크가 더 많은 쪽이 무조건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며 수많은 변수들이 서로 얽혀 최종 결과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등 세계 여러 나라는 우크라이나를 과소평가하는 함정에 빠졌습니다. 러시아는 자신들의 위대한 군사 역사와 세계 최대 군사 강국 중 하나라는 위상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더 가난하고 약하며 작은 나라로 봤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보다 약 이십팔 배 큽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큰 위협으로 여기지 않았고 키이우가 목표 달성을 막을 방어도 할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군대뿐만 아니라 일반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어떻게 일어나서 자신들의 땅을 지킬지 전혀 상상하지도 예상하지도 못했습니다.
비할 데 없는 결의와 저항, 그리고 러시아 지배에 대한 거부로 인해 전 세계 많은 관찰자들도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크렘린 당국자들보다 전쟁이 더 길고 참혹할 것으로 봤지만 당시 일반적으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위협에 준비되지 않아 결국 러시아가 이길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 동맹국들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전쟁 시작 시 블라디미르 푸틴은 경고했습니다.
어느 나라든 간섭하면 전례 없는 결과를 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 방법으로 서방이 우크라이나 지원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오히려 서방 세계와 다른 지역의 나라들까지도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며 막대한 재정적, 인도적, 군사적 지원을 제공해 우크라이나가 스스로를 방어하고 침략자에게 반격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푸틴이나 다른 러시아 관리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만만치 않은 상대임이 드러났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신을 과대평가한 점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과소평가하는 실수를 저질렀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역량을 과대평가함으로써 그 오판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러시아가 거대한 군사 강국이라는 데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러시아는 항상 세계 군사 강국 상위 삼 위 안에 들며 미국 뒤를 잇거나 중국과 비슷하거나 앞서기도 합니다. 러시아는 역사적으로 방대한 전차와 장갑차 부대, 막대한 포병 전력, 끝이 없어 보이는 병력, 그리고 강력한 해군과 공군으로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러시아는 또한 약 오천오백 기의 핵탄두를 보유한 세계 최대의 핵무기 보유국이기도 합니다.
이는 미국보다 조금 많고 다른 핵보유국 전체보다 훨씬 많습니다.
러시아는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엄청난 인명피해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나라도 전쟁을 벌이고 싶어 하지 않는 국가입니다. 이 사실은 지금까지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진 분쟁을 통해 명확히 드러났으며 수많은 우크라이나 민간인과 셀 수 없이 많은 군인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총 사상자 수가 사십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강하고 보급이 잘 되어 있어서 무적이거나 실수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러시아보다 훨씬 더 강한 군사력을 가진 미국조차도 거의 모든 군사 지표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결코 멈출 수 없거나 무적의 힘은 아닙니다. 어떤 군대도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군대는 약점이 있어 잘 조직된 전략적 상대에겐 허를 찔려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포어맨이 언급했듯이 그들은 우크라이나를 과소평가했나요? 네. 그들은 자신들을 과대평가했나요? 네. 러시아는 여러 면에서 이미 이긴 전쟁이라고 생각하며 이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인력, 장비, 그리고 다른 여러 분야에서 엄청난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결코 질 수 없고 질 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포어맨의 세 번째 이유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오만과 편견에 눈이 멀었습니다.
러시아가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한 이유 중 하나는 아주 단순하게도 오만이었습니다.
소련 해체 이후로 러시아는 한때 지배하던 많은 국가들과 공화국들이 이제는 독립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러시아는 여전히 자신을 이 지역의 사실상 지도자로 여기며 벨라루스에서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타지키스탄에 이르기까지 여러 옛 소련 공화국의 영향력을 뻗치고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은 소련 해체 당일을 슬퍼하며 이천오 년 연설에서 국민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소련의 붕괴는 세기 최대의 지정학적 재앙이었다는 점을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러시아 국민들에게는 이것이 진정한 비극이 되었습니다. 수천만 명의 동포와 국민들이 러시아 영토 밖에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은 그 이후로 러시아 대통령의 궁극적인 목표 중 하나가 소련을 재건하는 것이라고 제안해왔습니다.
어느 정도는 그렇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가 그 퍼즐의 핵심 조각임은 분명합니다. 수년간 블라디미르 푸틴은 우크라이나가 이름과 국가를 가져도 러시아 일부로 봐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포어맨이 언급했듯이 그와 수많은 러시아 고위인사들은 역사적으로 우크라이나와 그 국민들을 러시아인들보다 어딘가 약하고 열등한 존재로 여겨왔습니다. 그들은 말라로시아, 즉 작은 러시아인들입니다. 인용하자면 그렇습니다. 알다시피 우리는 위대한 러시아인들이고 그들은 작은 러시아인들이며 우리는 주코프의 후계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소위 촌뜨기로 부패하고 비효율적이며 자기 나라조차 제대로 운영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오만함과 특권 의식뿐만 아니라 푸틴과 그의 장군들이 내린 많은 중요한 결정들 뒤에는 강한 외국인 혐오와 국수주의적 감정도 있었습니다. 포어맨이 지적했듯이 여러 면에서 그 나라는 이런 감정들에 눈이 멀었습니다. 편견과 오만이라는 렌즈가 그 길을 제대로 접근하지 못하게 막았던 것이죠.
이성적이고 침착하게 접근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네 번째 이유, 잘못된 기대감입니다. 러시아의 오만함과 우크라이나인들이 누구이며 그들의 나라에서의 삶이 어떤지에 대한 완전한 오해는 완전히 빗나간 기대를 낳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푸틴과 크렘린 고위 관계자들이 며칠 만에 끝날 것이라 생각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부 러시아 군인들은 키이우 거리에서 승리 행진을 위해 퍼레이드 제복을 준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점은 러시아 지상군 전 사령관 블라디미르 추르킨 등 러시아 군 관계자들조차도 지적한 바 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추르킨은 이월 이십사일에 모두가 전쟁이 사흘 만에 끝날 거라고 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곧바로 그들을 모두 끝장낼 거라고 했죠. 저는 러시아 정보기관 모두를 낮게 평가합니다. 국가 당국이 잘못된 정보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우리 편 삼십 퍼센트가 반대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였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첫 주 안에 우리는 잔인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많은 러시아 군인들은 우크라이나에서 영웅과 해방자로 환영받을 거라 기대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가난한 우크라이나 여성들과 아이들이 자신들의 발 앞에 무릎 꿇고 존재하지도 않는 폭군으로부터 구해줘서 고맙다고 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꽃과 환호로 맞이받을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대신 총알과 폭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앞서 언급한 러시아 붕괴의 다른 이유들과도 연결됩니다. 그 나라 군대가 비현실적인 기대를 안고 전쟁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연스럽게 더 오만해지고 자신감에 차게 되었으며 국제 국경 너머에 무엇이 진짜로 기다리고 있는지 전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 정보 격차입니다.
러시아가 전쟁에 대해 그렇게 터무니없는 기대를 가졌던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정보기관, 특히 소련 케이지비의 현대적 후계자인 연방보안국, 즉 연방보안국 때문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정보기관 중 하나로 명성이 있지만 보도에 따르면 에프에스비는 우크라이나 상황을 대규모로 오판했습니다. 일부 요원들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이라고 너무나도 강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새로 세울 친러시아 정부를 위해 안전가옥과 숙소를 고르는 작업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포어맨이 설명하길, 우리는 이미 모든 준비를 마쳤고 이제 곧 나라 전체가 무너질 것이며 지도부는 도망치고 우리는 도네츠크 군대를 포위해 항복을 받아내고 꼭두각시 지도자를 세울 것이다. 루카셴코 같은 인물을 내세우고 우크라이나의 지식인들과 방해가 되는 사람들을 제거한 뒤 다음 단계로 넘어갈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요컨대 러시아 정보 당국자들은 열 발짝 앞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계획이 완벽하며 모든 것이 빈틈없이 준비되어 있다고 확신했던 것이죠.
그리고 소러시아가 큰형에게 다시 합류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연방보안국 요원들이 그 작전에 대해 의심이나 우려를 가졌을지라도 포어맨은 부정적인 정보가 지휘계통에 제대로 보고되지 않는 문제도 있었다고 지적합니다.
정보 준비 과정에 문제가 있었고 특히 정보기관들이 푸틴이 듣고 싶어하는 정보만 상부에 보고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즉, 에프에스비는 이 모든 일이 잘못될 수 있다는 점을 푸틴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해방자들이 도착해도 우크라이나인들이 거리에서 환호하거나 춤추지 않을 수 있음을 암시하기 꺼렸습니다. 대신 그들은 권력의 최상위에 있는 사람에게 그가 듣고 싶어하는 말만을 정확히 전달했습니다.
이것이 푸틴이 침공을 승인한 핵심 이유 중 하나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는 어떤 정보를 받았든 어차피 침공을 감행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신중히 행동하거나 군사작전 준비에 더 많은 시간을 썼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가 모든 필요한 사실을 전달받았다면 여섯 번째 이유는 형편없는 실행입니다.
앞서 언급한 모든 문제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영리한 전술 계획을 가지고 우크라이나에 진입해 그것을 잘 실행했다면 여전히 신속하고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전면 침공은 탁월한 준비와 완벽한 실행을 요구합니다.
조금이라도 실수나 간과가 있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러시아는 병력을 준비하고 초기 공격을 개시할 때 여러 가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포어맨이 설명했듯이 저도 실행 과정에서 그들이 동시에 네 개의 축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말했듯이 지휘관, 물자 지원, 사전훈련 모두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겨울 동료들이 국경을 따라 운전할 때 러시아 군인들은 술을 마시고 코로나에 걸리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포어맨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갑자기 그 아픈 병사들 대부분과 준비되지 않은 러시아 군인들에게 침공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후 며칠 동안 유럽 외교관계위원회 이천이십이 년 공식 보고서에 언급된 것처럼 그들의 조직력 부족이 모두에게 드러났습니다.
러시아군은 침공 초기 보급 부족으로 인해 많은 차량과 기타 장비를 버렸고 값비싼 전차와 장갑차들이 사실상 우크라이나에 넘겨졌습니다. 러시아의 자원관리 부실로 인해 많은 부대들이 연료나 기타 보급품 부족으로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군도 러시아의 군수 지원을 방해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그리고 가능한 모든 곳에서 역할을 했습니다. 이론적으로 러시아는 동부 우크라이나에 많은 병력을 집중시킴으로써 전선의 길이를 줄이고 러시아와 루한스크, 도네츠크 같은 점령 지역 사이에 보급선을 단축시켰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크라이나에게 더 작은 목표물을 제공하게 되었고 키이우군이 그 중요한 보급선뿐만 아니라 탄약고와 다른 주요 기반 시설을 식별하고 제거하는 것을 더욱 쉽게 만들었습니다.
이유 일곱 전반적인 무능함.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의 준비 상태에 대한 평가를 정리하면서 포어맨은 러시아의 전반적인 무능함을 보여주는 수많은 사례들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침공 명령 당시 지도와 계획이 이미 구식이었다며 이것이 러시아 국가의 치명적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러시아의 군대, 국방부와 같은 기관들이 얼마나 부패와 무능에 잠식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전쟁의 결과는 바로 그 기관들에 대한 엄청난 비난이 되었습니다.
한때 러시아 군대는 위압적이고 두려움을 주는 명성을 가졌으며 거의 비할 데 없는 강인함과 견고함으로 전 세계에 유명했지만 우크라이나에서의 그들의 모습은 엄청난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네, 러시아군은 오늘날에도 우크라이나에서 아주 조금씩 영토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는 매우 느리고 아주 작은 성과를 위해 엄청난 손실을 겪고 있습니다.
영국 국방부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러시아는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면 침공을 시작한 이후로 사망자와 부상자를 포함해 약 백십사만 명의 인명피해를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중 약 삼십오만 삼천 명은 현재까지의 분쟁에서 발생한 인명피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문가들과 오픈소스 정보 분석가들 또한 러시아 군사 장비의 막대한 손실을 확인했습니다. 수만 대에 달하는 전차, 장갑차, 레이더, 방공 시스템, 포병 및 기타 자산들이 우크라이나의 미사일, 드론, 그리고 다른 무기에 의해 지도에서 사라졌습니다.
러시아는 또한 세계 무대에서 고립되었고 자국의 은행과 기업들은 국제무역에서 차단되었으며 국민들은 여러 나라의 입국이 금지되고 앞으로 수세대에 걸쳐 관계와 명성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러시아의 경제도 빠르게 점점 더 깊은 혼돈의 나락으로 빠져들고 있으며 석유 판매는 급락하고 수출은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스크바와 어떤 형태로든 거래를 하려는 관심을 가진 집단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지도자들의 무모함과 오만, 무능으로 점점 더 큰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그 지도자들이 이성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더라면 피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이 년 모든 일이 시작되기 전 존 포어맨과 다른 영국군 관계자들과의 그 회의에서 말입니다. 이제 블라디미르 추르킨 등 러시아 장군 중 한 명이 내부에서 이탈해 크렘린 무능을 비판한 과정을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가 남긴 가장 충격적인 발언 몇 가지를 살펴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낭비적 측면을 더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을 보세요. 러시아군의 작은 성과와 큰 손실을 대조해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많은 최신 군사 뉴스와 분석, 그리고 인사이트를 원하신다면 오늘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